어릴 적 부모님 손잡고 처음 놀러간 야구장, 수학여행으로 간 놀이공원, 그때 그 시절 생각나는 추억의 장소 하나씩 있으시죠? 특별한 날이면 이곳도 많이들 가셨을 것 같아요. 바로 아쿠아리움인데요. 한국 최초의 아쿠아리움, 아쿠아플라넷 육십삼이 우리의 추억 속으로 사라집니다. 영업 종료는 십일 일 뒤인 유월 삼십일, 개장 삼십구 년 만이에요. 아쿠아플라넷 육십삼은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서울 시민들의 나들이, 소풍, 수학여행 필수 코스였는데요. 삼십구 년 동안 아쿠아플라넷 육십삼을 찾은 방문객만 무려 구천만 명에 달합니다. 최대 이백오십여 종, 삼만여 마리의 해양 생물이 모인 이곳에선 한때 남극 임금 펭귄을 만날 수 있었고요. 국내 최초로 해달 바다코끼리도 볼 수 있었죠. 특히 아쿠아리움의 대표 퍼포먼스인 인어공주 공연을 국내 처음 도입하기도 했는데요. 수족관 안을 유영하는 인어공주의 공연은 마치 동화 속의 한 장면을 연상시키며 매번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어릴 적 추억의 장소가 사라진다는 소식에 많은 이들은 아쉬움을 보였는데요. 나 어릴 때 자주 갔던 곳인데, 머메이드 공연 제일 재밌었는데 등의 반응이 잇따랐습니다. 아쿠아플라넷 육십삼 관장은 이곳에 있는 해양 생물들은 일산, 광교, 여수, 제주 아쿠아리움으로 거처를 옮겨서 생활할 예정이라고 전했어요. 아쿠아플라넷 육십삼과 함께 세상에서 제일 높은 미술관으로 불린 육십삼 아트도 문을 닫는데요. 영업이 종료되면 미술관 퐁피두 센터 한화 서울을 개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달 개막을 앞두고 있는 파리올림픽, 베르사유 궁전, 에펠탑, 센강 등 파리의 주요 관광지를 배경으로 경기가 펼쳐질 거라는 소식에 전 세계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파리지앵들은 파리올림픽에 절대 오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전 세계인의 축제이지만 정작 파리에서 살아가는 시민들은 생지옥 속에 살아가고 있다며 보이콧을 선언한 겁니다.
Students who benefit from student housing were asked to leave them so they could welcome tourists during the Olympic Games.
올림픽 기간 동안 보안을 위해 관광객들은 물론이고 파리 시민도 예외 없이 큐알코드를 제시해야만 자차 통행이 가능하고요. 일부 지하철역이 폐쇄되는 등의 교통 통제도 있는데요. 이에 많은 파리 시민들이 올림픽 기간 동안 파리를 떠나 있을 계획이라고 밝혔어요. 보이콧을 외치는 파리 시민들은 관광객들이 겪게 될 불편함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Our subway system is not prepared to receive, I think, sixteen million people. It's, I mean, it's literally been the worst that it's ever been. I think I've ever seen a transportation system that's been as chaotic as the Paris one.
올림픽과 패럴림픽 기간 동안 지하철, 버스 등의 대중교통 요금이 두 배가량 인상되는데 인프라 개선 없이 요금만 올리는 것은 무책임한 태도라는 비판도 잇따랐습니다. 여러분, 폭염이 시작됐습니다. 너무 덥죠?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특히 물 꼭 자주 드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